네, 안녕하세요. 무슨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가까이 보시면 알겠지만은 착한 버기 3 중에서 1대8 버기 3 중에서 여러분들이 옛날 구형과 신형을 보고 있습니다. 자, 한쪽 방향에서 편중되어 있기 때문에 점프할 때라든가 자세가 할 때 이렇게 삐틀삐틀 했었는데 구형에서 신형으로 넘어왔어요. 신형인데 양쪽 방식으로. 여러분들 8라는 그 버기 아실 거예요. 거의 90만원에서 100만원 호가하는 그런 제품인데 이런 컨버전까지 다 하면 엄청난 비용이 많이 들죠. 자, 그렇지만은 이렇게 50만원 밑으로 해가지고 가격을 낮추고요. 우리 형님께서 또 업그레이드를 살짝 했어요. 히트 싱크, 모터, 그 다음 팬, 배터리 체커기, 그 다음에 배터리 그 수신기 박스, 방수 박스까지 해놨습니다. 자, 기본 샤시는 밑에 샤시, 메탈 샤시고요. 그 다음에 방수 됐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그냥 물로 집어넣어도 돼요. 단 요거 빼놔야 돼요. 이거를 빼면 됩니다. 이렇게 벨크로 해가지고 뺀 다음에 다시 붙여놓으면 돼요. 이거만 하면은 완전 물에서도 다시 청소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그러면은 노멀 차량과 어떻게 좀 비교되는지 한번 노멀 차량 살짝 굴려보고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차량을 한번 굴려볼게요. 노멀 차량 먼저 굴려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좀 머리가 좀 답답한 면이 좀 없지 않아 있어요. 어떤 게 답답하냐면요, 오른쪽 왼쪽이 밸런스가 안 맞아요. 사실 어떤 거냐면요, 오른쪽은요 돌고요, 왼쪽은요 좀 안 돌아요 잘. 이게 조향각도 문제가 아니고요, 어떤 문제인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배터리 무게입니다. 배터리 무게. 오른쪽과 왼쪽 배터리 무게가 밸런스가 안 맞으면 한쪽으로 치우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오른쪽 쪽에 조향이 서보를 오른쪽 쪽 돌리더라도 이게 방향이 한쪽으로 쏠려 있죠. 그래서 가운데를 잡고 올려가지고 이렇게 세팅을 맞춘데 한쪽으로 보세요. 자, 보세요. 가운데 잡는다고 해서 해도 이게 한쪽으로 쏠리죠, 이렇게. 그래서 쏠리지 않게끔 나오는 게 바로 신형. 자, 바로 신형입니다. 신형. 자, 그러면 신형에 대한 테스트를 할 수 있게끔 하는데, 자, 충전기라든가 이것들 다 풀 세트으로 제가 준비를 했고요. 자, 점프하는 모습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의미가 있죠. 자, 구형을 넘는 신형. 자, 차 멋있죠? 잘 보시나요? 멋있죠? 가운데, 그 다음에 바디 씌우고, 저 우리가 또 세련된 사람들은 이제 여기다가 또 바디핀을 딱 꽂죠. 이렇게 꽂아주시고, 착한 버기 2라고 검색하면 돼요. 착한 버기 2. 2탄입니다. 2탄. 서보는 업그레이드 했기 때문에 살짝 빨라졌죠. 그 다음에 조향성도 좋아졌고, 속도. 오, 조향성 좋아졌어요. 자, 이리 오세요. 이쪽으로. 오, 여러분 진짜 딱 동영상을 딱 보시면 알겠지만 벌써 틀려요. 점프할 때. 점프할 때 틀립니다. 점프할 때. 보실래요?
우와, 틀리죠? 아까 저 원은요, 이 차 원이라는 차는 이거를 점프하면요, 이렇게 발랑 아니면요, 이게 바닥 떨어졌어요, 이렇게. 근데 얘는 자세가 올라와서 부드럽게 부드럽게 가는. 이거 조종을 해더라도 조종보다는 차에 대한 태생, 차에 대한 내용으로 되는 내용이니까요. 볼게요. 하나 없어요? 이게 속도 되게 빨라져요. 뒤로 갈게요. 뒤로 갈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와, 여러분, 저 100만원짜리 차 반 가격밖에 안 하는데 차가 엄청나게 잘 가요. 자세 와세요, 자세. 와, 속도도 빠르고, 속도 빠른 것보다 잘 밸런스가 좋아. 밸런스가, 밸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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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밸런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코너도 되게 좋죠? 점프. 와우. 밸런스 좋은 거 여러분 느끼나요? 와우, 좋죠. 속도. 우와, 엄청나게 속도, 뭐, 트랙 컨트롤. 야, 좋은데? 자, 밀폐 방식에다가 모든 게 기어박스라든가 모든 게 그 밀폐 방식인데 spur gear가 full metal이에요. 메탈도 그냥 메탈이 아니라 강화, 열처리한 강화 메탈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스럽고 강성, 뭐 코너, 쇼 보시면 메탈이잖아. 그쵸? 메탈이죠? 네. 조종기도 좋고 배터리 6300mAh, 충전기까지 해서 50만 원이 안 되는 가격에 나왔습니다. 자, 우리 회원님한테 얼굴 보지 마시고요. 자, 마음에 드시면 회원님, 마음에 드시죠?
예. 마음에 듭니다.
자, 이게 지금 뭐 쇼크도 여러분 big bore 쇼크이에요. 16mm big bore 쇼크이고요. Stabilizer 잘 먹고요. 와, stabilizer 잘 먹고, 그 다음에 wing도 downforce wing이래 가지고요. 굉장히 쇼크도 잘 먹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조종기까지 합치 나와가지고요. 지금 50만 원이 안 되게 구매하셨고요. 우리님께서 업그레이드 해달라는 거는 서보만 살짝 업그레이드 했어요. 서보만 나중에 업그레이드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당겨볼까요? 한번 봤을 때. 자, 이쪽 올라오세요. 위험하니까 이쪽 올라오세요.